오늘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월요일에 우리가 두 가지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동일한 본문으로 나눴습니다. 어떤 복음이었죠? 예수의 복음과 다른 복음, 세상의 복음, 이 날마다 우리에게 들려오는 두 가지 복음, 그 중에서 예수의 말씀을 복음으로 인정하고 따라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것, 선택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것이죠. 어떤 질문이냐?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냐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세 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메시지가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아름다운 주의 복음으로 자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 첫 번째, 첫 번째입니다. 복음으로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것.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바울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가 있든지 떠나 있든지 너희는 어떻게 살아라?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서로 돕고 복음 안에서 협력하면서 살아라. 이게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계속 개인주의가 돼가면서 성도들의 신앙도 계속 개인주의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 혼자 하겠다는 것입니다. 모여서 지지고 볶고 해봤자 상처받고 힘들만 있으니까 차라리 혼자서 신앙생활 하시겠다는 거예요. 특히 젊은 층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는데, 아무도 날 모르는 데 가서 나 혼자 예배드리고 어떤 공동체에도 나는 속하지 않고 등록도 안 하고 활동도 안 하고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심정적으로 어떤 마음인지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겠죠. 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죄송한 이야기지만은 성경을 무시하고 자기 원대로 신앙생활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무시하고 자기 원대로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무엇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합니까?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복음과 신앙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라고 합니다. 혼자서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주 안에서, 머리 되신 주 안에서 우리가 함께 한 마음 한 뜻, 성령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홀로 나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겠다. 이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게 굳건하지 않습니다. 혼자 신앙생활을 끝까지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야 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그 정도로 굳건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언제 어떤 일로 쓰러질지 모르는 게 우리 연약한 인간입니다. 우리 마음이 굳건하지 않습니다. 내가 힘들 때는 누가 도와줘야 됩니까? 나의 동역자가 나를 도와줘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도움도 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동역자가 힘들 땐 누가? 내가. 내가 힘이, 서로 힘이 돼줘야 겨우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어찌어찌 헤쳐나가는 것이지 혼자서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각종 유혹이 우리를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우리가 그 유혹을 당하고 있는지 스스로 자각을 하면 다행인데 그러지 못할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일에 매몰이 되면요, 어떤 감정에 매몰이 되면 우리가 그 상황에 있는지를 몰라요. 우리 스스로. 누군가가 알려줘야 됩니다. 기도해줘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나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는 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의 복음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것입니다. 혼자서 사랑하는 거 아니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상처를 주고 받든 어찌 되었든 우리는 어떻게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주 안에서 복음으로 서로 협력하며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명확한 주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복음에 합당한 삶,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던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자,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세상 살면서 어떤 게 가장 무섭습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우리는 참 여러 가지 것들이 두렵죠. 우리 알 수 없는 미래가 두렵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실패가 될까 봐 두렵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 봐 두렵고, 도태될까 봐 두렵고, 여러 가지 시험들이 두렵고, 두려운 게 참 많습니다. 그렇죠? 이 두려움이라는 게 나열하자면 끝이 없을 텐데, 이 두려움들이 우리에게 참 실제적이고 위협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오늘도 우리에게 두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모든 대적들이 주는 두려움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아니, 무서운데 실제로 내가 지금 두려워 죽겠는데 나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하면 안 두려워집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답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성도님들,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의 두려움을 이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이 여전히 두려워요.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니까요. 그러나 그 무엇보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것, 하나님에게서 분리되는 게 가장 무서운 사람, 가장 두려운 사람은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두려우니까요. 하나님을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낳습니다. 다른 두려움들은 다 우리를 죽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걸 성경적인 단어로 뭐라고 하죠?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낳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자들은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경외하셔서 세상의 두려움을 뚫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위하여 고난 받으십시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십구 절, 삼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자, 무슨 말이죠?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죠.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고 있죠. 나한테 그 싸움이 계속 있었고 너희에게도 그 싸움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다. 성도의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되고 나서 성도답게 살려고 하다 보면 세상과의 부딪힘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반드시요. 유두리 있게 잘 살면 목사님 그런 일 안 일어납니다. 아, 잘 이렇게 맞춰서 살면 돼요. 하나님 말씀도 지키고 세상 말도 잘 이렇게 적응하면서 살면 됩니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자녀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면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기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반드시 세상과 부딪힘을 겪게 됩니다. 반대 이야기를 해요. 세상의 말과 하나님의 말은 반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성도로 살고 있는데 오랜 시간을 그렇게 살아도 세상과 아무런 문제가 난 일어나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은 그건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그 이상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나와 복음을 위해서 재산, 땅, 부모, 자녀, 가족까지 잃는 그 사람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예수님은. 그런 일이 성도의 삶에서 일어나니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일어나니까요. 발생을 하니까요. 그러니 뭔가를 포기해야 될 일, 부딪히고 무언가가 부딪히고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추, 세상에서 추구하던 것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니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성도는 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려고 하면 반드시 세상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베드로 사도 이야기했습니다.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 그 원래 그런다. 나도 그랬고 우리 복음의 선배들이 다 그랬고 우리도 그럴 것이다. 복음을 따라 살려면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시 세상과 아무런 마찰이 없으십니까? 오랜 생활 신앙생활을 해도 내가 세상과 아무런 부딪힘이 없습니까? 잘 살고 있습니까? 혹시 세상의 법에 나를 맞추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시 회색지대를 살아가고 계신 것은 아닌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와 같은 싸움이 없는 자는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의인들이 당한 고난이 이것을 증거하고 오늘 말씀을 전하는 사도 바울이 이것을 증거하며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이 이것을 증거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에 합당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 하는 신앙에서 돌이키십시오. 돌이키십시오. 두 번째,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세 번째, 마지막, 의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고난 받으십시오. 그것이 성도의 삶이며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오늘 이 주의 세 가지 말씀에 나를 비추어 보고 주의 자녀에 합당한 삶으로 거듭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